안녕하세요. 저는 숙명여자대학교 심리치료대학원에서 놀이치료 가르치고 있는 최은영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자주 눈을 깜빡이거나 킁킁거리는 소리를 내는 아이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자기도 모르게 눈을 깜빡이거나 킁킁거리는 소리를 내는 아이들이 특이한 버릇이나 나쁜 버릇을 가진 아이라고 생각해왔지만 지금은 이러한 행동들이 틱이라는 것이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아이들에 따라서 안구건조증이나 눈이 나빠져서 갑자기 눈을 깜빡이는 경우는 있습니다. 그리고 감기 기운이 있어서 킁킁거리는 경우도 있으니 이런 경우에는 먼저 소아과나 안과 등을 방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틱이라는 것은 의도하지 않은 상황에서 몸의 일부 근육이 빠르게 수축하는 현상입니다. 이것은 눈, 코, 턱, 어깨 등에 나타날 수도 있고 제가 임상장면에서 만났던 아이는 배에도 틱이 나타난 경우도 있었습니다. 또한 소리를 내는 근육이 영향을 받으면 특이한 소리를 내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런 경우를 음성틱이라고 합니다. 아동의 정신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면서 여러 매체들에서 앞다투어 아동기에 나타날 수 있는 문제 행동들에 대해서 다루면서 틱에 대해서도 많이 소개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매우 심한 틱장애의 사례도 다루어졌는데 이 때문인지 아이들이 틱 증상이 나타나면 심한 틱장애의 사례처럼 되지 않을까 걱정하고 불안해하시는 양육자분들도 생기게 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아이들이 자라면서 한두 가지 틱을 하고 지나가는 아이들은 많습니다. 문제가 되는 경우는 이러한 틱이 아이들의 일상생활을 방해하고 정상적 발달을 해치는 경우에 문제가 됩니다. 이러한 두뇌의 부분적인 불안정성은 나이가 들고 성숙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좋아집니다. 틱 증상이 심해서 일상생활에 크게 방해가 될 경우에만 병원의 도움을 받고 약을 씁니다. 웬만한 틱 증상은 사춘기를 거치면서 증상이 점점 완화되고 성인이 되면 사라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양육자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은 아이들이 틱 증상에 대해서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아이에게 눈을 깜빡이지 말아라, 코를 찡긋하지 말아라 등의 이야기는 매우 부적절한 이야기가 됩니다.
직접적으로 아이에게 말은 하지 않더라도 부모가 아이의 틱에 대해서 걱정하는 것을 아이는 기가 막히게 잘 알아차리고 자신에게 큰 잘못이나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틱이 고착되거나 더 심해질 가능성도 있으니 오히려 더 큰일이죠. 양육자들은 아이가 틱 때문에 스스로 힘들어하거나 일상생활에서 적응하는 것이 심각하게 어려워질 때만 개입하시면 됩니다. 아이가 어떤 부분을 힘들어하는지 잘 듣고 공감해주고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는 경우가 많다고 아이한테 얘기해줍니다. 혹시 증상이 더 심해진다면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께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도 이야기해 줄 수 있습니다. 아이가 보이는 틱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이가 자신에 대해 느끼는 자기에 대한 이미지와 아이의 삶 자체입니다. 놀이치료를 통해서 틱 자체를 소거할 수는 없지만 틱 강도에 영향을 주는 스트레스를 감내하는 능력을 길러주는 것에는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 혹여 아이의 틱 때문에 부모-자녀 관계가 나빠졌다면 놀이치료 중 양육상담과 교육을 통해서 양육에 대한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틱은 바람처럼 왔다가 사라지고 심하게 바람이 불면 증상이 더 심해질 수도 있지만 또 사라지기도 하는 생물학적인 것이 원인이 되는 증상입니다. 아이의 틱이 1년 이상 지속되는 만성틱이거나 음성틱과 운동틱을 함께 나타내는 뚜렛 장애의 경우는 병원을 다니면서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관련 장애를 가진 사람들의 모임들을 통해서 실질적인 정보를 얻으실 수도 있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틱은 누구의 잘못도 아니고 아이의 뇌가 발달하면서 생기는 불안정성으로 인해서 생기는 증상입니다. 바람처럼 왔다가 바람처럼 사라지는 되는 경우가 더 많으니 너무 많이 불안해하거나 긴장하지 마시고 아이의 증상에 무관심하게 대해주세요. 아이가 틱을 하는 것에 대해서 괴로워한다면 그것에 대해 이야기 나누시면서 변치 않는 양육자들의 관심과 사랑을 보여주세요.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 스스로 나는 괜찮고 중요한 사람이다라는 사실을 의심하지 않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이상으로 틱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